사랑하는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오, 언니 이쪽, 나 이쪽. 소원.
어, 우리 한번
소원.
우!
아래로 내려가 보니.
어, 나도 나도. 아, 어, 나 이거 뭔지 알아.
조심해요.
안 쳐다보면 먹을 것 같아. 신경 안 쓰면 먹을 것 같아.
우와.
먹어?
먹는다.
안 쳐다보는 척 가봐.
아,
근데 피라냐가 아니어서 눈이 저 거기까지는 안, 거기까지는 안 가.
아니 그냥 쳐다보셔도 돼요. 쳐다보셔도 돼요.
어, 귀여워.
<laughs> 아이 귀여워.
만지면 도망가겠지?
귀여운 귀여운 친구.
만지면 아주 기절할지도 몰라.
기겁하면서 막 도망갈 거야.
어.
지금
아, 발, 발 귀여운 것 보소.
아, 너무 귀여워.
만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.
음, 눈치 지금 엄청 경계하면서 보고 있어.
어, 그런 것 같아.
예.
뭔가 눈이 이미 신경 이쪽에 있어.
<laughs> 근데 이렇게까지 외부인이 왔는데 나오는 건 나 너무 신기하다.
음, 그러게.
영지 너 그런 친구였구나?
어, 아니야. 언니 진짜 이거 신기한 거야.
너무 신기한 일이야.
언니가 그렇게 생각해 준다니 너무 고마워.
<laughs>
하나씩 가져와서 잘라서 드시면 되세요. 얘는 고수 샐러드예요.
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아, 나왔을 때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. 예리해질 때.
시저 샐러드 나왔습니다. 와, 여기 이렇게 예쁘다. 음. 아주 예쁜데 뒷모습 위주로 담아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때요?
너무 좋네요. 쌀쌀해요.
<laughs>
축하해요! 이모 happy birthday. Wow!